그렇지만 이래저래 세월이가 내가 오늘 이렇게 찾아왔어 도와주려고. 에휴, 손이나 한번 잡아보소. 응? 같이 잘 살았어야 되는데 글쎄 무슨 팔자가 기구해서 내가 잘못이야. 잘못 낀 것도 아니고 한탄하고 가는 거야. 내 탓도 아니고 네 탓도 아니고 나는 죽어서 그만이고 살아있는 자네는 건강하게 자라고. 에휴, 팔자가 그래도 살아있는 게 나아.
<laughs>
그래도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가 나중에 우리 만나.
예.
응? 우리 만나자고. 안
잘하셨어요.
그렇죠.
그래요, 안
예.
맞아요.
그래.
그게 항상 감사해요.
지금도 또 지랄 나가지고 또 중걸 씹덕거려.
그렇겠죠, 뭐.
그러니까 싹 팔고
예.
이렇게
거기 근처 살거라, 형제들이.
그러니까 맨날 그걸로 떡거리는 거니까, 응?
예.
싹 없애버려.
예.
그렇게 하고 딱 넣어놓고 딸도 주지 마.
예.
응? 성도 우리 집안에 내려와서 발전이 안 되고 산이 이렇게 무너지고, 응? 저쪽에서 할아버지가 화가 나고 이렇게 에용신고의 물 조상 삼신고의 물. 어우, 나 오늘은 나 할머니가 이렇게 에휴, 이 집에 신까마귀 같다. 천존에다 이렇게 삼신 할머니가 합의 받아서 너는 왜 이렇게 미친년 마냥 맨날 설거지통에 똥구통에 넣어놓고. 그래도 관절 없이 도와주고 마디마디 안 아프게 도와줄게.
예. 예, 도와주세요.
응, 내가
예. 예. 아버지, 엄마가 이 뭐 정았을 때라고 이렇게 뭐, 전 잘 모르지.
응. 양쪽 다 그러는데 정씨 집이 엄청 세.
예.
이 집에 이상하게 정신의 집에 들어와. 장군이 계시고 대감 할아버지가 유명해.
예.
그라고 오시고 아까 그분이 몸주야. 그러니까 너 그냥 사주에 그냥 사장님이 요소에 들었은 거 그냥 3년 지수 편안하게 여기서 빼앗으려고 하는데 네 힘이 걱정하지 마. 건강하게 네 언니 데리고 이제 갔잖아.
예.
야, 네 언니 건강하게 오랫도록 살았잖아.
네.
에휴, 니도 그렇게 건강하게 있다가 와야지. 걱정하지 마. 아프지 마. 다 늙어가지고 뭐 이렇게 돈을 천금만 저 사람이 돈을 줬으니까 건강하게 살고, 응?
예. 예.
집에 가만히 있으면은 몸이 아파.
예.
응. 그러니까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응? 놀러 다녀. 부담스럽게 하지도 말고, 응? 사람들 조심하고.
네.
응? 어떤 미친 것이 하나 또 끼어들어서 너 보고 샥덕샥덕거리면 에휴, 새로 사람 사귀지 마라.
네.
응.
사람, 사귄 사람 없어요.
너 내 외할머니 얘기하는 거야.
예.
내가 이렇게 허리가 그냥 꼼짝해서 힘이 들어. 얘기해주고 가잖아.
네.
알았지?
네.
응. 님 다다 오방의 신장님 장군님 다 도사 할아버지 산신 할아버지 감악산의 산신, 아유 산신 할아버지 급해서 이도당의 산신 할아버지 감악산 할아버지 청구 못했어. 얼마나 조상이 바쁜지. 아유 다 이렇게 용궁의 할아버지 할머니 대신 할머니 신장님. 나 산신의 대신 할머니야. 아 지난번에 저쪽 아유 세상에 반가워 반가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라. 니네 내일이 들어왔으니까 언제나 오늘날을 보니까 좋네. 아 여보시오, 내가 이도당의 대신 할머니야.
예,
일이 뭐가 별거. 너 여기 지금 몇 번 돌아다니니까 얼마나 재수 있어?
예, 맞아요.
있어 없어? 있지. 그래서 본향을 잘 풀어야 돼. 너는 특히.
예,
응. 그래 그냥 응. 내일에 도와줄게.
예.
응. 너 그냥 잘 판났다. 바빠. 항상 겸손하고.